안녕하세요. 방구석 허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과 활력을 위한 특별한 주제, 바로 침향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수많은 침향환 제품 중에서 어떤 것을 골라야 할지 막막하셨던 분들을 위해 오늘은 종근당 활력 침향단, 김소형 녹용 침향환, 농협 생력 침향환, 광동 일품 기력보환 등 인기 있는 제품들을 중심으로 함량, 부원료, 섭취 방법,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가성비까지 꼼꼼하게 비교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여러분의 건강에 꼭 맞는 침향환을 현명하게 선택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침향환, 무엇을 보고 선택해야 합니까? 침향은 예로부터 귀하게 여겨져 온 약재로 심신 안정과 기력 회복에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침향환은 이러한 침향을 주원료로 하여 다양한 부원료를 배합하여 만든 건강식품으로 많은 분들이 활력 증진을 위해 찾고 계십니다. 하지만 시중에 너무나 많은 침향환 제품들이 나와 있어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침향환을 선택할 때는 몇 가지 중요한 기준을 고려해야 합니다. 첫째, 침향의 함량과 원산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침향은 희귀하고 값비싼 원료이므로 제품에 함유된 침향의 양과 그 원산지를 명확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침향 함량이 높을수록 가격도 비싸지지만 그만큼 침향 본연의 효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산, 베트남산 등이 주로 사용되며 정식 통관 절차를 거친 진품 침향인지 확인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둘째, 부원료의 종류와 효능을 살펴야 합니다. 침향환에는 침향 외에도 녹용, 홍삼, 산수유, 당귀 등 다양한 한방 원료들이 함께 배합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각 부원료마다 고유의 효능이 있으므로 여러분의 건강 고민에 맞는 부원료가 포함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기력 회복을 원하시면 녹용이나 홍삼이 함유된 제품을, 혈액순환 개선에 관심이 있다면 당귀나 천궁 등이 포함된 제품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셋째, 제조사의 신뢰도와 품질 관리 시스템을 확인해야 합니다. 침향환은 직접 섭취하는 건강식품이므로 믿을 수 있는 제조사에서 위생적이고 안전하게 생산되었는지 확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HACCP 인증이나 GMP 인증 등 공신력 있는 기관의 인증을 받은 제품을 선택하시면 더욱 안심하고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넷째, 섭취 방법과 편의성을 고려해야 합니다. 대부분의 침향환은 하루 1에서 2회 1환씩 섭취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꾸준히 섭취해야 효과를 볼 수 있으므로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게 챙겨 먹을 수 있는 형태인지 휴대하기 간편한지 등을 고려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과 가성비를 비교해야 합니다. 침향환은 고가의 제품이 많으므로 무조건 비싼 제품이 좋다는 생각보다는 앞서 말씀드린 기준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합리적인 가격에 좋은 품질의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여러 제품의 가격과 함량, 부원료 등을 비교하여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가성비 좋은 제품을 찾아야 합니다. 이제 이 기준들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주요 침향환 제품들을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종근당 활력 침향단. 종근당 활력 침향단은 종근당 건강에서 출시한 제품으로 침향환 시장에서 높은 인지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일반적으로 인도네시아산 침향과 녹용을 주원료로 하며 여기에 홍삼, 당귀, 산수유, 숙지황 등 다양한 전통 원료들을 배합하여 만들어졌습니다. 정확한 침향 함량은 제품 포장에 명시되어 있으니 구매 전에 반드시 확인하시기를 바랍니다. 대부분의 활력 침향단 제품은 3.75g의 환 형태로 하루 1회 1환을 섭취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종근당이라는 대형 제약사의 브랜드 신뢰도가 높아 많은 분들이 믿고 선택하는 제품 중 하나입니다. 가격대는 30환 기준으로 4만원대에서 6만원대까지 다양하게 형성되어 있으며 온라인 쇼핑몰이나 건강식품 전문점에서 할인 행사를 자주 진행하므로 잘 찾아보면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종근당 활력 침향단은 전반적인 기력 회복과 활력 증진에 초점을 맞춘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김소형 녹용 침향환. 김소형 녹용 침향환은 한의사 김소형 원장의 이름을 걸고 출시된 제품으로 특히 녹용 함량을 강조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 제품은 인도네시아산 침향과 함께 뉴질랜드산 녹용을 주원료로 사용하며 이 외에도 홍삼, 당귀, 작약, 복령 등 여러 가지 한방 원료들이 배합되어 있습니다. 김소형 녹용 침향환은 제품에 따라 침향 함량이 22%, 녹용 함량이 6%입니다. 3.75g의 환 형태로 판매되며 하루 1회 1환을 섭취하는 것이 일반적인 섭취 방법입니다. 녹용의 보혈 및 기력 증진 효능을 기대하는 분들께 특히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가격은 60환 기준으로 6만원대부터 9만원대까지 다양하게 형성되어 있으며 홈쇼핑이나 온라인 특가 등을 활용하면 더욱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농협생력 침향환. 농협생력 침향환은 농협에서 직접 관리하는 제품으로 국산 농산물을 활용한 부원료 사용에 대한 기대가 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인도네시아산 침향을 주원료로 하며 국산 6년근, 홍삼, 숙지황, 당귀, 작약, 복령 등 다양한 국내산 농산물 유래 원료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농협이라는 브랜드가 주는 신뢰감이 높으며 특히 원료의 안전성과 품질 관리에 신경을 썼다는 점이 강점입니다. 농협생력 침향환은 3.75g의 환 형태로 백환 구성이 많아 비교적 오랫동안 섭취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루 1회 1환을 섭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이 제품은 전반적인 건강 증진과 더불어 국산 원료에 대한 선호도가 높은 분들께 적합합니다. 가격은 100환 기준으로 4만원대에서 10만원대까지 형성되어 있으며 농협 관련 판매처나 온라인 쇼핑몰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광동 일품 기력보환. 광동 일품 기력보환은 광동에서 출시한 침향환으로 역시 높은 브랜드 인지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녹용, 홍삼, 산수유, 복령 등 15가지 이상의 다양한 전통 원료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력보환이라는 이름처럼 기력회복과 활력 증진에 초점을 맞춘 제품입니다. 광동 일품 기력보환은 3.75g의 환 형태로 판매되며 하루 1회 1환을 섭취하는 것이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광동이라는 큰 기업에서 제조하여 품질 관리에 대한 신뢰도가 높습니다. 가격은 30환 또는 60환 기준으로 3만원대에서 7만원대까지 다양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온라인 할인 행사나 기획 세트를 활용하면 더욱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침향환 섭취 시 주의사항. 침향환은 건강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좋은 건강식품이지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침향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으므로 평소 몸에 열이 많거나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임산부나 수유부, 어린이, 특정 질환으로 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반드시 의사 또는 약사와 상담 후 섭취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과다 섭취 시에는 복통, 설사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으므로 권장 섭취량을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침향환은 만성적인 피로감이나 기력 저하를 느끼시는 분들, 환절기 건강관리에 신경 쓰고 싶으신 분들 또는 부모님이나 지인에게 건강 선물을 하고자 하는 분들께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침향환은 의약품이 아니므로 질병의 예방이나 치료를 목적으로 섭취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명심하여 주십시오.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휴식을 병행하며 침향환을 보조적인 수단으로 활용하신다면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린 정보를 통해 여러분의 건강에 꼭 맞는 침향환을 선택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방구석 허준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좋은 정보는 함께 나누면 더욱 빛나는 법이니 주변 분들께도 많이 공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